자, A그룹, B그룹, C그룹까지 스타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스타트 라인에는 서울특별시 오세훈 시장님, JTBC 이수영 대표 이사님, 대한육상연맹 육현표 회장님, 마포구의 박강수 구청장님, 그리고 서울시 장애인체육회 성희영 부회장님, 그리고 AIA 생명 네이스 청 대표 이사님, 이랜드 월드 조동주 스포츠 비유장님, 그리고 웅진식품의 이지호 대표 이사님, 그리고 2023 JTBC 서울 마라톤을 마련해 주신 중앙홀딩스의 홍정도 부회장님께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출발하실 모든 분들, 우리 내외 귀빈 여러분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시면서 스타트 라인을 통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빨간 가발 쓰신 못난이 삼형제 화이팅! 자, 여러분 모두 안전한 레이스, 건강한 레이스, 행복한 레이스 부탁드리겠고요. 아침까지 비가 왔기 때문에 노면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여러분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이 많이 젖어 있으니까요. 넘어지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2대 달리는 임금님 홍승덕 임금님 축하드리겠습니다. 그 베스트 고영민 화이팅! 자, 2023 JTBC 서울 마라톤 대회 풀코스 마스터즈 부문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찬용 그리고 이선우 화이팅! 자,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가 와서 바닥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안전하게 스타트를 해 주시고요. 오늘 여러분들 미끄러져서 넘어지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각장애인 선수 홍삼아 김구 선수 스타트 라인 쪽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늘과 노을 화이팅 이철규!
자, 시각장애인 선수 홍사마의 김구 선수 스타트 라인 쪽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그리고 원주 마라톤 화이팅! 도봉 마라톤 화이팅!